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원래는 이십구 절까지 읽어야 하는데 너무 길기 때문에 십팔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clears throat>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떤 아버지에게요, 어릴 때부터 말을 못하는, 그러니까 뭐 늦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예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벙어리 귀신이 들린 거예요. 아마도 아버지에게 있어서는 평생에 그 아들이 무거운 짐이 되었을 겁니다. 다 그렇잖아요, 부모들 심정이. 차라리 내가 귀신 들리고 말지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들 하나가 있는데요, 사람 구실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다 내놓기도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도요, 갑자기 픽픽 쓰러져 가지고요, 막 입에서 막 거품을 막 흘리면서 발작을 일으키는 거예요. 발작을. 그래서 그 아들 곁에는 언제나 늘 항상 아버지가 곁에 있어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버지 한편으로는, 마음 한편으로는 제발 내 아들에게서 이 더럽고 악한 귀신만 쫓아낼 수만 있다면 아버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느 날 이 아버지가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자, 어떤 소문이었을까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높은 산, 변화산이라고도 합니다. 그 산에 오르시고 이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그 중에서도 열두 명을 따로 세우시죠. 제자들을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밖으로 나가서 노방전도도 하게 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권세, 그 권능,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예, 그 권능, 권세, 두나미스입니다. 예, 다이나이마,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강한 폭발력을 지닌 그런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요, 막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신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 손을 얹은 즉 막 병마가 떠나가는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서 병고침의 이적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여러 정신질환들이요, 현대병, 우울증, 불면증, 다 이거 정신질환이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막 치유되는 역사들이 막 일어나게 되고, 막 악한 막 귀신의 영들이 떠나가는, 예. 이 귀신의 영은요, 한 영혼을 죽이는 게 목적이거든요. 어떻게 역사를 하냐면 꼭 우리의 말, 언어로 역사를 합니다. 예. 그래서 보통 어느 교회든 보면 대개 말로, 서로 인간관계 속에서 말로 시험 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귀신의 역사입니다. 예. 막 이런 막 떠나가는 역사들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소문은요, 삽시간에 퍼져나갑니다. 예. 결국은 이 아버지의 귀까지 들리게 된 거죠. 이때다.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 낭떠러지에서 한 오락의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한 가닥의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냈을까요? 못 쫓아냈을까요? 왜요? 예수님께로부터 권세를 받았는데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어, 이상하다. 어, 전에는 분명 이렇게 하면 귀신이 쫓겨나갔는데 왜 이번엔 안 되지? 하고 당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제자들의 얼굴만 바라봅니다. 난처해하고 어찌할 줄 모르는 거죠. 그때 이제 변화산에, 높은 산에 올라가셨던 우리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는데, 근데 가만히 저기 보니까요, 아, 사람들이 제자들을 둘러싸고 뭔 이야기들을 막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막 웅성웅성 되는 거예요. 도대체 뭔 일이기에 저렇게들 소란한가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에, 자, 구 장 십오 절 한번 보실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문안하거늘. 자, 문안하거늘, 이것을 원어로 해석을 하게 되면 드디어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는 순간 온 무리들이 안도의 한숨을 쉰 거예요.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오셨구나. 어떤 막 기대감에 막 이제 부풀어 오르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예배를 드리는 동기와 자세가 바로 저런 온 무리들의 그 마음의 상태처럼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실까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요, 그 아들을 사로잡고 있던 그 더럽고 악한 귀신을 단 한 번에 쫓아내 주십니다. 자, 그 방법을 한번 보실까요? 어떻게 쫓아내 주시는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선포요, 명령이었어요. 선포입니다, 명령이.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이 무슨 병을 고쳐달라는 치유 기도를 할 때라든지, 또는 정신질환을 앓게 만드는 그 악한 영들, 그 귀신들을 쫓아내는 기도를 할 때에는 아, 그렇구나, 선포, 명령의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기도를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뭐뭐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그런 방식보다는 아예 그 병마에게, 예, 입술이 더럽게 만드는 그 병마에게 자기 입을 쳐가면서, 이렇게 쳐가면서 그 악한 귀신의 영들에게 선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명령을 하는 거예요. 뭐뭐할지어다, 떠나가라, 물러가라 하는 거예요. 선포를. 왜요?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하시잖아요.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셨으니까 그 예수님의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말씀인데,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분명 주셨어요. 분명 받으셨어요.
그 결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렐루야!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나약해지지 마십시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도 더 큰 일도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 말씀을 직접 적용해 본 제자 사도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일어나 뭐하라? 걸으라 하는 거죠. 걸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가정에서도요, 혹시라도 예수님 안 믿고 교회에 이렇게 안 나가시는 가족들이 있으면요, 그 면전 앞에서 하면 큰일 납니다. 없을 때, 아무도 없을 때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을 교회에 못 가도록 사로잡고 있는 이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 가족들에게서 떠나가라, 물러가라. 그렇게 한번 선포의 기도를 해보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왜? 예수님이 저러셨으니까. 그리고 베드로도 저랬으니까요. 저와 여러분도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말씀은 언제나 실천할 때 역사하거든요. 자, 선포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더럽고 악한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실까요? 이제 어느 집에 들어가셨어요. 좀 쉬셔야 되니까. 그리고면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분명 우리들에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권능을 주셨는데 왜 이번에는 우리들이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왜 이번에는 그 권세가 통하지 않았죠, 예수님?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저 질문을 받으시고 두 가지의 문제를 지적해 주십니다. 하나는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 또 하나는 기도. 믿음의 문제와 기도의 문제였어요.
자, 먼저 믿음의 문제부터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그랬어요. 지금 제자들에게 뭐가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예수님은 믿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게다가 그 아버지요, 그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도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자, 시작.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아, 예수님한테 예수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지금 저 말의 뉘앙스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의심이 섞여 있는 거예요. 반신 반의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쫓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라는 말. 그러니 우리 예수님께서요, 모르긴 몰라도 좀 섭섭하셨을 것 같아요. 왜? 안 믿어주니까. 내가 너한테는 그 정도로밖에 안 보이니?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는 그 삶 속에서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보실 때 우리도 얼마든지 저 아버지처럼 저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해주실 수 있을까? 아버지께서 살아계시다면 왜 내 형편을 이대로 놔두실까? 예, 이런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아버지께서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한테는 그 정도로밖에 안 되니? 자, 그 얘기를 듣고요, 저 아버지의 말을 듣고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실까요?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저 말씀은요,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것은 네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넌 다만 나를 온전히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믿으라는 거예요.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요. 만일이라니! 물론 그런 당치 않은 그런 말을 하니 섭섭하기에 믿는 사람에게는 만일이라는 말은 없다. 그렇게 온전히 나를 믿는 사람에게, 그런 믿음을 나에게 보이는 사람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믿음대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자 그 아버지가요, 그 자리에서 즉시 정정을 합니다. 자, 아버지도 괜찮은 사람 같아요. 자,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저 아버지의 기도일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아닙니까? 내가 믿나이다. 그런데 아버지, 제 믿음이 너무 작아요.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주 전인가요? 삼 주 전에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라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셔야 되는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아버지가 예수님께 자세를 바꾼 거예요. 또 저 아버지에게서 발견되는 문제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아버지가 처음에는 누구를 찾아가죠? 우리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찾아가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왜? 이미 소문을 들었으니까. 그런데 이 아버지가 실수를 한 것이 뭐냐면 그의 시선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쫓을 수 있는 권세를 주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너무 제자들만 눈에 보인 거예요. 사람들만 의지한 거예요. 그것이 문제였어요. 물론 아버지에게도 믿음은 있었어요. 어떤 믿음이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 데려가면 고쳐줄 수 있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믿음인데 문제는 그 바라보는 대상이 잘못되었어요. 누구를 바라봐야 했습니까? 귀신을 내쫓고 있는 제자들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에게 그런 권세를 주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믿음을 이 아버지는 가졌어야 했다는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 앞에서 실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예수님 앞으로 나아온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바라보셔야 할 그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담임 목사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 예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한번 찬양으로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우리의 믿음은 오직 우리 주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 얼마나 시달리셨습니까? 세상에서 시달린 내 사랑하는 아들 딸아 위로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바라보아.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내 마음 자꾸 약해질 때마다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할까요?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우리 한번 옆 사람 축복하시겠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예수님만 바라보십시다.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십. 예. 할렐루야! 예. 오직 문제를 유일하게 해결해 주실 분은요, 그 통로는 우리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온전한 믿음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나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 예수님은 동일할 거예요. 변함이 없을 겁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기뻐가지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기도가 응답됐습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에 무너졌던 부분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귀신 들린 자를 온전하게 해주시는 우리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도 저와 여러분의 그 온전한 믿음과 그 간절한 눈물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가 믿음의 문제였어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이유가 제자들을 바라봤던 그 믿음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일 때 귀신들은 쫓겨나가는 거죠. 두 번째로 기도의 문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이번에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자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기도의 문제를 지적해 주십니다. 그것이 이십구 절의 말씀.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요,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그 실질적인 능력을, 그 권세를 우리들의 삶 속에서 피부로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요, 너무나 드라이한 거예요. 너무나 메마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기대가 없어요. 하나님 함께 동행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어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 뿌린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실까? 그런 기대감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왜? 현실적인 문제가 너무나 크다 보니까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그러려니 하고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기도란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일이에요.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요, 어떤 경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요, 무슨 어떤 속상한 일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왜 저렇게 나에게 말을 하지? 그것이 너무나 속상할 때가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또 고민이 되고 근심, 걱정, 염려하는 일이 있을 때 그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우리 하나님께 털어놓는 것이 기도입니다. 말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는요, 자연스러워야 돼요. 우리 어린 자녀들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할 때 어디 뭐 종이에 써서 준비하고 이야기합니까? 나오는 대로요. 하나님, 아버지, 속상해 죽겠어요. 아유, 제가 예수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아, 막 두렵고 막 떨리고요. 막 입맛도 없고요. 막 초조해 죽겠어요. 아버지, 어쩌면 좋아요. 이게 기도예요. 아버지 알아요, 저. 제가 신앙생활 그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했는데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 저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왜 자꾸 그 사람만 보면 왜 자꾸 미움부터 앞서요? 이게 기도예요. 또 하나님, 이번 주간에는 정말 중요하게 처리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왠지 잘 판단이 안 서네요. 아버지, 어떡하면 좋아요? 저에게 좀 지혜를 주세요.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아버지께 구하라, 후히 주신다고 하셨는데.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좀 분별력을 저에게 주세요. 사람들의 말에 호락호락 넘어가지 않도록 저에게 판단력과 분별력을 좀 주세요. 이게 기도거든요. 자꾸 대화를 나누는 훈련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의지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제자들은요, 그동안 자신들이 경험했던 것만을 의지했습니다. 예수님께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권세를 받았어요, 분명히. 그리고 나서 이제 가는 곳마다 귀신 걸린 사람들을 막 온전케 하고 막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예전에 했던 방식으로 똑같이 이번에도 귀신들을 쫓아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 그 원인을 우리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거, 너희들의 그 경험? No! 이런 종류, 이런 능력, 이런 권능이 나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기도할 때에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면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달라집니다. 자신감이 생겨나고요, 담대함이 막 일어나고요, 마음이 막 평안해집니다. 여유로워져요. 그리고 절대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까짓것, 하나님이 내 배후에 함께 하시는데 뭐가 무서워? 막 이런 배짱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안 좋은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그 현실을 얼마든지 반전시킬 수 있는, 고난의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우리들이 감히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전환시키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지난 한 주간인데도요, 어떤 성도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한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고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를 했어요. 고난의 위기가 또 한 번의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갑자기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마음 가운데. 그러면서 바로 응답을 받으셨더라고요. 잘 해결됐다고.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현실적인 문제들을 놓고 아버지한테 그냥 있는 대로 아무런 꺼리낌 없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는 겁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그리고는 우리의 경험 뒤로 다 제껴버리세요. 우리의 판단, 우리의 방법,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의지하는 것 다 내려놓으십시오. 옛날 써먹었던 방식을 고집하는 것 또 내려놓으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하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까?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예배의 자리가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병든 육신이 치료가 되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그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능력의 자리가 바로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라는 말씀이에요. 두 가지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이유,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을 갖는 것. 또 하나는 경험, 예전에 했던 방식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지금 있는 것들을 다 쏟아내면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어떤 새로운 방법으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까 기도할 수 있을 때에 오늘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악한 영들, 귀신의 영들은 쫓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